이천이십 적성고사에서 검정고시생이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을 알아보겠습니다. 검정고시생의 고민은 학생부 성적이 없다는 겁니다. 고등학교를 정식 졸업한 게 아니니까 학생부 성적이 없겠죠. 그러면 이 학생부 성적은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두 부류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적성고사 비교 내신으로 계산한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검정고시 환산 점수로 계산한 방법이 있습니다. 적성고사 비교 내신하게 되면요, 적성고사 점수가 높으면 그러면 학생부 높다 쳐주고요, 적성고사 점수가 낮으면 학생부도 낮다 쳐주는 것입니다. 검정고시 환산 점수라는 것은요, 검정고시 점수에 비례하게 학생부 점수를 배정하는데요, 검정고시 백 점 맞았다 해서 학생부 일 등급 되는 건 아닙니다. 검정고시 백 점 맞아도 학생부는 보통 삼 등급부터 쳐주긴 합니다. 적성고사 비교 내신으로 관리하는 대학은요, 가천대, 고려대 세종, 삼육대 서경대, 한국산업기술대, 그리고 홍익대 세종이 있고요. 검정고시 환산 점수로 관리하는 대학은요, 성결대, 수원대, 평택대, 한성대, 그리고 한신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검정고시 합격하신 분은 적성고사에 지원할 수 있으니 용기를 갖고 열심히 공부해 보십시오.